아유시만 수부띠르 바가반탐 에타드 아보자트 야타흠 바가바토 바시타시 야르탐 아자나미 날라크샤나 삼파다 타타가토 드라시타 비야하. 아유시만 수부띠르 바가반탐 에타드 아보자트, 존자 수보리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라는 뜻인데, 아유시만이라는 것은 존자란 뜻이고, 수부띠르 수보리가, 바가반탐 세존께, 에따드 이와같이 아보자트가 말씀드렸다라는 뜻입니다. 구마랍스님께서는 수보리 백불언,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하셨다라고 번역하시고 현장 스님께서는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야타함, 야타함은 야타아함, 야타는 as란 뜻이고 뭐뭐 하듯이, 아함 제가, 타타가토 세존께서, 바시타시 야르탐 아자나미, 이것은 바시타시야 말씀하신 아르탐, 이것은 아타 뜻입니다. 뜻을 아자남이라는 것은 깊이 알다, 통찰하다입니다. 깊이 아는 한. 구마랍스님께서는 세존 여, 아, 여가 바로 as의 뜻이고, 아, 내가, 해는 이해한다, 불소설의, 부처님께서 설하신 그 뜻을 제가 아는 한 이란 뜻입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을 이해한 것에 따르면, 현장 스님께서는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나 라크샤나 삼빠다 타타가토 드라쉬타 비아하, 32가지 대인상을 구족한 것으로 여래는 보여져서는 안 됩니다. 나라는 것은 아니다 부정하고, 라크샤나 특상 32상을 삼빠다 구족한 것으로 타타가토 여래는 드라시타 비아가 보여져야 한다는 뜻인데 앞에 나가 있으니까 보여져서는 안 된다는 뜻이 됩니다. 구마랍스님께서는 불, 이 불이 바로 나를 번역한 거고, 응이라는 것은 응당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입니다. 이 32상, 32상으로 관여래, 여래를 보아서는 안 된다 라는 뜻입니다. 32가지 모양으로 여래를 보아서는 안 됩니다. 현장 스님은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수보리 존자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제가 세존의 설하신 뜻을 깊이 아는 바로는 32가지 대인상을 구족했기 때문에 여래라고 봐서는 안 됩니다. Subhuti then said, as I, O Lord, understand the Lord's teaching, the Tathagata is not to be seen through his possession of marks. 수부티 then said, 수보리가 그때 말씀드렸다. As I, O Lord, 세존이시여, I understand, 내가 이해한 바로는 the Lord's, 세존의 teaching, 가르침을 이해한 바로는 the Tathagata, 여래는 is not, cannot to be seen, 보여질 수가 없습니다. Through, 이 through는 by means of, 무엇에 의해서, his possession, 소유, 구족에 의해서, marks라는 것은 특상입니다. 32가지 대인상을 구족한 것으로 보여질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야타칼르 바가밤스 타시얌 벨라얌 이메 가테 아바샤타. 야타 그러자 칼루는 참으로 바가밤스는 세존께서는 따시얌 그 벨라얌이라는 것은 그때에 이메 가테 이 게송을 이런 뜻인데 이 가테는 가타 이것이 격변합니다. 게송을 아바샤타라는 것은 읊으셨다라는 뜻입니다. 구마라집스님께서는 이시 세존 이설 개언, 이 개가 바로 게송입니다. 그때 세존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현장 스님께서는 이시 세존 이설 송왈, 게송을 바로 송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때 세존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그러자 참으로 세존께서 그때 이 게송을 읊으셨다. Further, the Lord taught on that occasion the following stanzas. Further, 더욱이 그러자 the Lord 세존께서 taught 가르쳤다. On that occasion, 그때 그 경우에 그 계기에서 the following stanzas라는 것은 stanza, 시를 얘기합니다. 다음과 같은 시, 이게 바로 게송입니다. 게송을 가르쳤다. 예맘 르페나 짜드라크 슈르 에 맘 고셰나 짠바유하.
예 맘 르페나, 나를 형상으로. 예는 관계사고 맘은 나를 대격입니다. 르페라는 것은 르페나는 르파 형상입니다. 짜드라크슈루, 이것은 짜하고 아드라크슈루를 연성시킨 겁니다. 짜라는 것은 and 그리고란 뜻이고 아드라크슈루라는 것은 보았거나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형상으로 부처님을 보아서는 안 된다는 이 가르침은 초기 경에서도 잘 알려진 가르침입니다. 그만하라 와깔리여, 이 더러운 몸을 봐서 무엇하겠는가. 와깔리여, 법을 보는 자는 나를 보고 나를 보는 자는 법을 본다. 와깔리경에 나오는데 쌍유타니까야 22에 87에 나옵니다. 구마라집스님께서는 약 이 색견아, 만약 형생으로 나를 보거나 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께서는 제2색관아, 무엇이건 색으로 나를 보려고 하고 라고 번역했습니다. 예 맘 고쉐나, 나를 소리로 라는 뜻인데 얘는 관계사고 맘 나를 고쉐나 고샤 소리니까 소리로. 짠바유하라는 것은 짜 안바유하 이것을 연성시킨 건데 그리고 찾았던 자들은 이란 뜻입니다. 구마랍스님께서는 이 음성구와 음성으로 나를 구한다면, 현장 스님께서는 이 음성 심하 구하다 할 때 이 심을 찾을 심자를 썼습니다. 음성으로 나를 찾는다면 같은 뜻입니다. 미티야 프라하나 프라수리타 나맘 드라쿠시안티 테 자나하. 미티야 프라하나 프라수리타 나맘 드라쿠시안티 테 자나하. 미티야 프라하나 프라수리타라는 것은 잘못된 정진으로 나아간 자들이니 라는 뜻인데, 이 미티야라는 것은 이건 미트, 즉 to alternate, 엇갈리다에서 나왔는데 교체된, 분리된, 반대의, 그래서 잘못된 이란 뜻입니다. 이것의 반대말은 우리가 쌈야크 쌈부타 할 때 쌈야크입니다. 물론 이 쌈야크는 빨리어로는 쌈마입니다. 빨리어로는 미티아가 미차입니다. 사견을 뭐라고 나요? 미차디티라고 하잖아요. 정견은 쌈마디티 요겁니다. 그래서 미차는 그릇된 사고, 쌈마는 바른 정입니다.
프라하나라는 것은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 뜻은 프라 앞으로 하라는 것은 to abandon, 버리다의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버림, 극복, 떠남입니다. 그러니까 빨리어에서는 빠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현장 스님께서는 단, 끊어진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것이 프라다나의 프라크리트형인데 프라가 앞으로, 나라는 것은 to put, 놓다의 명사, 앞으로 내딛는다. 그래서 이 프라하나는 노력, 애씀, 정진, 이 정근이란 뜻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그래서 구마라집스님께서는 도라고 번역했습니다. 이 빨리에서는 빠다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쌈마빠다나 하게 되면 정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짜따리 쌈마빠다나니 하게 되면 이 짜따리가 사란 뜻이니까 사정근입니다. 그러니까 37보리 분법에서 말하는 사정근. 뿌라스리따, 이것은 앞으로, 스리라는 것은 to flow, 흐르다의 과거분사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다, 진행하다, 생겨나다, 출현하다, 발생하다. 구마라집스님께서는 행하는 것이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은 생리, 밟는 것. 나맘, 드라, 나맘, 드라큐시안티 하게 되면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드라쿠시안티라는 것은 드리쉬가 바로 to see, 보다인데 그것이 미래 3인칭 복수형입니다. 복수형인 이유는 안티를 쓰게 되면 복수형이고 띠만 쓰게 되면 단수형이 됩니다. 은띠를 쓰게 되면 복수형이고 띠만 쓰면 3인칭 단수형이 됩니다. 떼자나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은, 이 자나가 바로 사람이란 뜻입니다. 구마라집스님께서는 불능견 여래, 여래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께서는 불능당견하, 응당 나를 볼 수 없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형상으로 나를 보았거나 소리로서 나를 찾았던 자들은 그릇되게 정진한 것이니 그 사람들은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Those who by my form did see me, and those who followed me by voice, wrong the efforts they engaged in. Me those people will not see.
Those 다음에 who, 무엇하는 자들, by my form, 나의 형상에 의해서 did see me, 실제로 나를 보았던 자들, and those who, 어떤 자들이냐면 followed me, 나를 따랐던 자들, by voice, 목소리를 듣고 나를 따랐던 자들은 wrong, 그릇되게 the efforts, 그들의 노력을 they engaged in, 그들이 투입시킨 것이니 me, 나를 those people, 그 사람들은 will not see, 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